팬티 입고 1레벨 검으로 왔는데 보스전인데 다구리를 넣죠. 이런 놈들은 친구들끼리 뭉치면 강합니다. 그래도 궁금증 아빠와 함께라면 가능합니다. 12대2 퍼펙트 게임 보러 가시죠. 노장 오닐은 에오니아의 늪 심부에 있습니다. 이 길을 따라서 마중의 마을 변두리에서 시작해보면 링그레이브 지역을 다 깬 다음에 가시는 게 좋고요. 왼쪽도 하고 가는 게 좋습니다. 가다가 왼쪽 그을린교에서 촛불 켜주시고요. 케일리드 들어가면 앞에 촛불 있습니다. 키시고 왼쪽으로 쭉 가다 보면 강아지나 뭐 이런 큰 괴물들이 있어요. 거기 지나서 촛불 켜고 좀 오른쪽 길을 따라 쭉 가다가 길을 찾아가시면 돼요. 길 찾아가면 또 촛불 있습니다. 그림맨 벽에 왔고요. 벽에서 쭉 가다가 큰 나무 보이면 나무에서 왼쪽에 가면 상인 있고 상인 뒤에 촛불 있습니다. 촛불 켜시고 에오니아 늪으로 쭉 들어가서 가운데 심부로 가면 돼요. 가다가 쭉 왼쪽에 보면 벌레 같은 놈 있고 벌레 같은 놈 근처에 촛불 꼭 켜시면 됩니다. 보스전 초반은 빠르게 보면 용암 데미지는 높아서 여기 끌고 와서 죽여도 되고요. 네, 아니면 뒤에 가서 이렇게 친구 부를 때 8대 때리면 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. 8대 딱 때리고 빨리 달려가는 게 좋아요. 달려가서 가운데 가면 이 벌레 같은 애가 지나갑니다. 얘를 먼저 죽이고 가는 게 좋습니다. 뒤에 친구들이 올 수 있으니까 보시고요. 늪에 중독이 있으니까 늪 지역 말고 땅 지역에서 한 뒤치기 하시고 죽이면 되고, 여기가 초반 연습하기 좋습니다. 여기서 초반에 감 잡고 이 패턴을 하시면 좋습니다. 이렇게 후방에 오면은 오닐하고 떨거지들이 구분이 됐습니다. 그래서 오닐이 가운데 있으면 창 때문에 레인지가 커서 데미지가 심합니다. 근데 이 화살 쏘는 형태로 돼 있으면 이 삥 돌면은 화살 데미지가 거의 없어요. 맞더라도 한 대 맞는 거는, 달리다가 맞는 거는 데미지가 안 먹습니다. 그래서 오닐하고 떨거지들을 구분해서 특히 좀 거리를 두고 화살 있을 때 돌면서 이렇게 죽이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천천히 돌면서 틈나는 대로 죽인 다음에 두 명 남으면 이때는 서서 여유있게 오닐이 멀면은 집중적으로 때려주면 됩니다. 이렇게 좀 오닐하고 친구가 붙어 있으면 좀 떨어지게, 크게 원을 돌아서 떨어지게 한 다음에 때리면 되고, 만약에 못 때리면 이 뒤에 가서 좀 쉬면 오닐이 쭉 따라오니까 다시 가서 마지막 놈 죽이면 잔챙이는 끝납니다. 자, 이제부터 오닐 제대로 때릴 시간이고요. 패턴은 쉽습니다. 비껴치기는 건 피하면 되고요. 안 되면 방패로도 해도 됩니다. 근데 방패는 누적이 좀 있으니까 이렇게 올리면 때리고, 비껴치면 피하고, 비껴치면 피하고, 비껴치면 피하고. 네, 이거는 폭풍은 조심하십시오. 폭풍은 피하고 뒤로 쭉 빠지십시오. 찌르면 뛰고 때리고, 정확한 타이밍 아니면 안 때리는 게 좋습니다. 찍기는 꿀딜입니다. 찍으면 두 대, 비껴치기 피하고, 올려치면 때리고, 올려치면 때리고, 오른쪽 뒤에가 좋습니다. 올려치면 때리고. 네, 별것도 아니죠. 예, 별거 없습니다. 패턴. 찍으면 뒤에 가서 두 대, 또 비껴치면 피하고, 찍으면 뒤에 가서 두 대. 그러면 벌써 경직 왔죠. 얘는 뒤치기 하는 게 낫습니다. 경직 오면. 비켜치면 피하고, 비켜치면 피하고, 비켜치면 피하고. 비켜치는 게 이 숫자가 제한이 없으니까 비켜칠 때마다 피하면 돼요. 그 다음에 찍으면 뒤에 가서 두 대. 네, 오른쪽 뒤에가 좋습니다. 왼쪽 뒤에 있으면 뒤치고 비켜치는 게 있는데 좀 약간 타이밍이 좀 애매해요. 피하는 게 좋은데 그것보다 오른쪽에 있으면 그 뒤치는 행동이 없습니다. 내리치면 두 대, 올리면 한 대. 자, 친구들 부르면 또 D 타임이 있습니다. 네, 근데 말이 아니기 때문에 좀 적당히 때리고 말 타서 도망가는 게 나아요. 네, 얘네들은 좀 셉니다. 확실히 세서 몰려있을 때는 더 힘들어요. 왜냐면 얘네가 한두 대 맞아서는 안 죽고, 제가 1레벨 검으로 시작했다가 지금 10레벨까지 올렸습니다. 이게 얘네 친구들을 때려봤자 안 죽어요. 1레벨로는 도저히. 왜냐면 또 5명이나 되기 때문에. 네, 그래서 눈치껏 이렇게 좀 거리를 띄고 1대1 상황이 되면 얘네들을 두세 대씩 때려주는 게 좋습니다. 근데 얘네도 그냥 막 때리는 게 아니라 얘가 좀 서서히 와서 창을 안 휘두를 때 먼저 공격을 시작해서 두세 대 안에 끝나면 세 대 끝내고, 안 되면 두 대만 때리고 도망가는 게 좋습니다. 얘네도 한 대만 맞으면 저 같은 경우에 에너지가 한 80% 가까이 달아요. 네, 이렇게 한 놈씩 1대1 상황에서 죽이는 게 가장 좋습니다. 네, 이렇게 지나다니면서 또 죽이다가 이런 식으로 한 놈씩 불러와서 필요하면 이렇게 크게 돌고, 얘네가 되게 뭉쳐다니는 습성이 있어서 좀 적당히 띄우려면 저 뒤에 크게 도는 게 좀 좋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벌레 같은 놈은 미리 먼저 죽였고요. 이런 식으로 이게 좀 시간이 걸리겠지만 이 오니전을 이제 반복하는 것보단 이렇게 좀 여유 있게 한 놈씩 죽이고 오니를 상대하는 게 진짜 쉽습니다. 오니는 진짜 패턴은 진짜 별거 아니에요. 근데 이 떨거지들이 문제인데 뭐 같이 싸우는 것도 방법인데, 근데 이제 오니도 상당히 많이 때려야 되는데 붙어있으면 뒤에서 때리기 때문에 이렇게 한 명씩 죽이고 하면 실제 오니도 죽이고 이렇게 말 타면서 지금 약간 전장 필드가 갑니다. 이게 전술을 활용한 건데 어떻게 보면 활 쏘는 아처나 이런 일반 보병들은 원래 기마병한테는 약골이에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반영된 것 같고, 그래서 약간 말 타고 싸우면 유리합니다. 그래서 전술의 승리로 생각하셔서 이렇게 한 놈씩 제거를 해주시면 되고, 좀 시간이 걸리지만 얘기한 대로 퍼펙트한 게임을 위해서는 패턴에 맞게 그리고 설정에 맞게 이렇게 확실히 죽이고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. 저는 이 상황에서 그냥 붙어도 되는데 이 시간이 너무 아까워서 한 바퀴 이렇게 돌면서 혹시 남아있는 놈이 또 뒤치기 할까봐 미리 한번 봤고요. 이제 마지막 저 처리의 시간입니다. 진짜 오닐은 패턴을 좀 보면 진짜 별로 안 돼요. 뒤에 보시면 알겠고 지금 보면서도 알겠지만 비껴치는 거는 그냥 피하면 되고, 이렇게 발차기 그리고 찍기 두 대씩 주는 꿀딜이 너무 많습니다. 그래서 그거를 오른쪽 등 뒤에서 너무 등으로 가지 말고 등 살짝 옆에서 이렇게 돌면서 때리면 돼요. 두 대 비껴치면 피하고, 올리면 한 대 때리고, 비껴치면 피하고. 타격이 어려우면 방패로 막아도 두 번의 방패가 한 번 들리는데, 들리고 나서 스태미너가 방패만 바로 안 들면 빨리 찹니다. 이렇게 두 대 올리면 한 대 때리고, 비껴치면 네, 방패로 막고. 지금 확실히 두 번 동안 이렇게 뻘짓을 하다가 왕전을 다시 하면 좀 헷갈려요. 사람이라 헷갈립니다. 비껴치면 피하고, 찍으면 뒤에 갔다가 두 대. 네, 이렇게 하면 12대도 퍼펙트 가능하고, 원래 뚝방정사도 이런 식입니다. 그러면 노장군의 군기와 무한 구매침이 생깁니다. One point 레슨 복습의 시간입니다. 1, 2페이지 공통이고요. 꿀딜 1은 찍기 이후는 두 대, 하나, 둘. 그리고 꿀딜 2는 차기 이후에도 두 대입니다. 찌르면 한 대, 올려치도 한 대. 파이브는 무조건 피하고요. 멀리 피하십시오. 또 연속 공격이 옵니다. 왼쪽 뒤편은 뒤지르고 휘두르기 있는데 조심하시고, 옆배기는 개수가 명확히 정해진 거 없기 때문에 옆배기 시작하면 옆배기가 연속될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, 오늘은 오니의 패거리 참교육의 날입니다.